따라쓰면 점수가 쑥쑥 오르는 독해쉐도잉 시간입니다. 13강 8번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13강의 마지막이고요. 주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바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앞에 어떤 장난감 이야기가 나와요. Sand Art Toy가 나오는데 Sand Art Toy가 주제가 아니고요. 진짜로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거예요. Rammed Earth Wall이라는 게 나와요. Rammed Earth Wall. 그죠? 그 단어에 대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 벽 중에 이렇게 생긴 벽이 있어. 이건 벽에 이렇게 벽을 선생님 그려볼게요. 이 벽인데 똑바로도 못 그렸어. 눈물. 이거 너무 못 그렸다. 이건 좀 못 그렸는데 이게 벽이야. 벽이 좀 두껍네. 두꺼운데 이 벽을 흙으로 만든 거야. 흙하고 모래하고 막 이런 걸 섞어서 만들었는데 이게 층이 있는 거예요. 층. 이렇게. 그래서 이 틀에 넣어가지고 이걸 완전 눌러버려. 압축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층 한 층. 근데 이 층은 좀 빨간색이야. 좀 빨간색 흙. 빨간색 흙을 좀 넣고, 그 다음에 이 층은 또 조금 갈색. 이건 우리 선생님이 파란색밖에 없어서 지금 이렇게 칠하는 건데 파란색을 넣고, 그 다음에 이 층은 또 약간 또 다른 색. 아이보리색 막 이런 거. 그리고 넣고, 그 다음에 이 층은 또 다른 색. 이렇게 하면 벽이 되게 자연스러우면서 예쁘잖아요. 이런 벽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rammed earth wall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rammed earth wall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처음에 sand art toy가 나오는 거예요. 그걸 염두에 두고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have you ever played with the sand art toy? 너는 sand art toy를 가지고 놀아본 적이 있니? 그런데 이 sand art toy가 뭐냐면 sand art toy에서 you pour colored sand, 색깔이 있는 sand를 붓는 거예요. Into empty plastic frames, 어떤 틀에다가. 그치? Or 아니면 bottles, bottles는 병이죠. 병에다가. One layer, 근데 어떻게? One layer, 한 층씩 at a time, 한 번에. To make, 뭐 하기 위해서? Pretty designs, 디자인, 예쁜 디자인을 만들거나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걸 가지고 놀아본 적이 있니? 라고 말을 했어요. 자, 그래서 봐봐요. 여기에 into부터 자, or bottles까지 가로 안에 묶으면 우리가 이런 구문이 나옵니다. 뜬금없이 이게 나온 것 같잖아요. 그쵸? 이게 묶었더니 갑자기 one layer는 그럼 뭐지? 라고 생각이 들죠? 그래서 지금 조금 이상하다고 여러분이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이렇게 의미상 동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얘가 one layer이. 그러니까 이거지.
쏟아 부어요. 이 틀에. 그러니까 이건 지금 toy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거 벽이고 얘는 벽이고 toy도 이런 식으로 만들 거 아니야. Toy도 이 어떤 박스 같은 게 있어. 박스 같은 게 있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모래를 이렇게 층층이 채우는 거예요. 이제 색깔이 다른 모래를. 그쵸? 그런데 어떻게 채우냐면 one layer, 한 층씩 채우는 거죠. 그래서 의미상 봤을 때 한 층씩 채우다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한 번에 한 층씩 채우는 거예요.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natural builders. Natural builder이라는 거는 자연적인 어떤 건축업자들이죠. 그러니까 자연을 좋아하는, 자연의 재료를 써서 만들려고 하는 그런 건축업자들. 자연 건축업자들은요. Use, 사용합니다. A similar technique, 비슷한 테크닉을 사용한대. 그러니까 앞은 그냥 이해하기 쉽게 만든 예시고요. 지금부터 나올 게 바로 원래 하고자 하는 내용인 거죠. But 그러나 on a much larger scale, 더 큰 스케일로, 그 더 큰 범위, 더 큰 스케일, 우리 그냥 스케일이라고 해도 알아듣겠죠? 더 큰 스케일로 만든대요. So when they build rammed earth wall, 언제 그들이 rammed earth wall을 만들 때. 그래서 지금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글쓴이가 이제 소재로 삼고 싶어 하던 그런 부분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single wall of this type, 이 한 벽이에요. 하나의 벽이야. 이러한 종류라고 했으니까 rammed earth walls를 의미하는 거겠지. 이러한 종류의 한 single wall은요, is often used. 사용되어집니다. 뭐로서? As an accent piece. 어떤 accent는 강조하는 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적으면 될 것 같아요. 강조하는 piece. Piece는 뭐라고 하면 될까? 그냥 강조하는 부분? 부분? 강조하는 부분으로서 사용이 된대. 그러니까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자, a single이잖아. A single. A single이잖아. 그러니까 모든 벽을 이렇게 지으면 우리 말이 안 되죠. 그치? 모든 벽을 이렇게 짓는 게 아니고 강조하고 싶은 부분만 예쁘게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치? 이 rammed earth wall을 사용해서. 그쵸? 그래서 in a naturally built house, 자연적으로 지어진 그런 집 안에서. 그래서 rammed earth walls는요, are often made of, 자, be made of는 뭐뭐로 구성되다. 뭐뭐로 만들어지다입니다. 만들어지다. 만들어지다. 뭐로 만들어지냐면 layers of red, orange, yellow, brown and cream colored earth. 그래서 red, 빨갛고 노란색이고 오렌지색이고 노란색이고 갈색이고 크림, 뭔가 크림 색깔이 나는 그런 earth라고 나왔죠? 이건 벽이에요, 벽. 벽.
벽으로 구성됩니다 라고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 벽들의 색깔이 다 이런 거라고, 이런 거라고. 그치? 선생님은 색깔이 없어서 파란색으로 칠했지만 to make a wall like this, 이러한 벽을 만들기 위해서는 first, 첫 번째로 이제 순서가 나올 건가 봐요. 첫 번째로 a frame, 프레임이나 아니면 formwork잖아요. formwork도 거푸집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건데 똑같아. 이 틀이에요. 여기다가 모래를 부으려면 틀이 먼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틀이 is built, 만들어진대. 그리고 나서 next. 자, 2번. A damp mixture. Damp라는 거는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되게 물기가 있어서 어떤 뭔가 축축한, 그치? 축축한 믹스처라는 거는 혼합물이잖아. 축축한 혼합물. 우리 축축한 거를 집어넣어야지 잘 응집이 되겠지. 축축한 혼합물을 넣는 거예요. 근데 뭐의 혼합물이냐면 모래와, 그치? gravel 하면은 이거는 자갈이 자갈. 자갈과 그리고 clay는 우리 찰흙이라고 하죠. 찰흙. 찰흙. 찰흙을 섞은 그런 믹스처를 넣는 거예요. 혼합물을. 그래서 a damp mixture is poured. 부어진다. Into the form. 그 틀에 부어진대요. 이 틀에다 이제 붓는 거야. To make it more attractive. 그리고 그거를 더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거를 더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the different layers, 다른 층들이 might be colored, 색깔을 입혀줄 수 있어요. With natural pigment. Natural pigment라는 거는 천연 안료라는 거지. 그러니까 색소 같은 걸 좀 넣는 거야. 천연 안료로 더 색을 예쁘게 만들 수 있대요. 그치? 색을 예쁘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once, 자, once는 여기서 일단 뭐뭐 하면이라고 해석하면 돼. 일단 뭐뭐 하면. 일단 the earth, 그 벽이요, is in the form, 그 안에 이제 들어가면 이때는 또 earth를 우리가 벽보다는 우리 흙이라고 해석하면 좋겠죠. 그래서 이 earth라는 게 결국 우리가 지금 여기 이 층을 만드는 그런 벽이나 흙을 의미한다는 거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 흙을요, 이 틀에다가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it is packed down to compress. 자, it is packed down. pack이라는 게 뭐예요? 딱 뭉쳐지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때 it은 여기 앞에 나오면 앞에 나온 흙이 되겠지. The earth. 이 흙들이요, is packed down. 눌려지는 거예요. 뭉쳐서 눌려지는 거야. To compress it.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To는 여기서 목적으로 해석하면 되잖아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면 압축하기 위해서. 그치? 압축하기 위해서 위해서. 이것을 이 earth를요 압축하기 위해서. 그리고 to에 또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걸리고 이렇게 걸리고 to make it stick together. 딱 붙는 거야. stick together 하면 서로 붙다. 서로 붙이기 위해서. 그치? As a solid wall. 하나의 단단한 단단한 벽으로 딱 붙이기 위해서 이런 compress 작업을 거친다라고 나온 거야. 자, 그러면 이게 지금 2번이 혼합물을 쏟는 거, 그 다음에 3번이 안료를 붓는 거, 그치? 3번이 이거, 그 다음에 4번이 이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정리를 해볼까요? 정리를 해보면 1번 어떻게 만든다? 프레임을 만들어야지. 프레임이 1번. 그 다음에 2번. 2번은 뭐가 돼요? Damp mixture. Mixture만 쓸게요. Mixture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3번이 뭐예요? Packed down to 3번이 안료, 그치? Natural pigment. 안료를 붓고 그 다음에 4번이 뭐다? 이렇게 돼서 4번으로 가는 거죠. 4번이 pack down to compress. 압축이죠, 압축. 그래서 compress. 압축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서로 붙는다라고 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압축하는 과정이니까 S를 이렇게 ing를 붙여서 compressing이라고 써볼게요. 압축 과정. 자, 요거를 거치면 뭐가 탄생한다? 바로 rammed earth wall이 탄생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이 earth는 여기서도 마찬가지 흙으로 해석을 했잖아요. 그래서 흙, 흙으로 만들어진 벽, 흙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어디에 이것도 그러니까 벽인데 이게 흙으로 만들어진 벽이라는 거지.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제목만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뭐라고 쓰면 될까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rammed, M이 두 개, 우리 M이 두 개예요. 그 다음에 rammed earth walls, 예, 그지? 우리 흙 다진 벽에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manufacturing이라고 하면은 제조라는 뜻이에요. 그지? 제조, processes. process 하면은 공정, 과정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 제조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13강 8번 얼마 안 걸렸어요. 12분밖에 안 걸렸네. 13강 8번 수능특강 영어 독해쉐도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